이제 한번 봐봐. 이 시간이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살생부가 지금 꾸미지고 있어. 신계에서는 살생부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이 말이야. 이 무시무시해 뭐 희한하게 들릴까봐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얼마나 중요한 시기를 우리가 맞고 있는지, 재산을 가진 놈 그들 놈이 누군지, 병신을 만들어갖고 세상에 걸음시킬 놈은 누군지, 입만 처단하고 죽여야 될 놈이 누군지 살생부가 만들어지고 있어. 천지도 모르고 골프채 들고 잘 돌아다니봐. 어떻게 되는지. 백성들은 이만큼 어립고 인류로 나가서 이렇게 쳐다보면 백성들이 굶어 죽고 앉았어. 살에 구더기가 파고 들어가도 이걸 어떻게 하지 못하고 그러고 살고 있다고 지금. 너희는 골프채 들고 벤소차 타고 씩씩 다니면서 그래. 하늘이 가만 놔둘 것 같은가. 때가 왔어. 때가. 대기업이고 중소기업이고 차근차근히 들고 설 테니까 한번 봐. 거러지 같은 게 비메이크가 돌아다니게 아무것도 안 하는 줄 알지. 공부는 말이에요, 내가 공부만 하다 죽으려고 공부하는 게 아니야. 내가 세상에 참 보람되게 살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 나를 발견하라는 거야. 이 발견을 했으면 세상에 보람되게 한번 살고 가야지. 멋진 인생 한번 살고 가야지. 그래야 홍익인간들 아닌가?